먼저 그거 시킨 거.
아니야 아니야 안 받아도 돼. 안 줘도 돼.
그러면 요것만 먹고 떨어져. 요것만 먹고 누구를 줘?
아니야 안 줘도 돼 안 줘도 돼.
애들?
영양이 10만 원, 고기 10만 원.
왜? 나 왜?
가자. 타.
소영이 사위들 10만 원씩 주라고?
가 차에 타. 여기 내 가서 타. 여기서 타 타.
줘야지.
음.
타.
언제 줘야지.
가자 가자.
자, 자기가 줘.
아니 내가
아이, 장인이 줘.
줘 그러면
음. 음.
장인이 줘야지.
줄라면 아빠가 줘. 아빠가 줘.
엄마가 주는 거지.
그래서 아니야.
야.
아니 아빠가 줘.
아빠가 줘야 돼. 그래서 아빠가 줘야 돼.
줄라면 아빠가 줘.
아빠가 줘야 돼.
음.
어, 아빠가 줘.
음.
가만있어 봐. 자, 하나 더 갔나 봐.
음, 맞아.
그거 두 개 가면 하나 더 갔나 보다.
음.
기름값 하고.
야,
아니야 엄마 나
기름값 아니야.
가져, 가져가서 나중에, 나중에 딴 거 사서 보내줘.
저번에 줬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나 또 딴 거 사서 보내자.
어.
엄마 저기 도가니탕 탕도 샀거든.
음.
어,
아빠하고 끓여 먹어.
음.
어.
응, 알았지?
그럼 더 줘야지.
아니야.
음.
아우 지금 얘기하면 얘기만 하면 되잖아. 나 볼게
우리 번 거 다 나왔어.
음.
그래.
저온 창고에 갖다 놨어.
고생들 많이 했어.
응, 아빠 갈게요.
음.
아이, 큰애야, 요 애들 먹을 거 포도 하나 가져가.
실을 데가 없어요.
요 조그만 거 하나 가져가.
어. 실을 데가 없다고.
하나 안고 가. 그래서 언제 오냐.
나 타지 말래잖아.
우리 트렁크는 자리가 많은데 원주까지 배달은 못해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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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이 다 촬영했어, 지금.
음. 아, 나중에 안 받았다고 오리발 내밀으면 내가 증거로 보여주려고.
어, 안 받았다. 증거 안 해.
증거로 보여줄 거야, 내가.
증거 쓰려고.
엄마 갈게. 엄마 갈게.
음.
어.
미안 엄마 언니 못 와서.
음.
괜찮아. 뭐 많이 사, 맛있는 거 많이 사왔어?
조금 샀어.
어
음.
어, 그래.
고기하고 사다 놨어.
어, 그래, 알았어.
언니도
고마워.
어휴,
어.
아빠 가요.
저 아저씨. 겁 없이 그냥 저렇게 돌아가네.
어? 어?
여기서 유턴해버려, 그냥.
아유, 지금 차가 안 오니까.
어휴, 참 겁도 없어.
아니, 여기서 하는데 왜 여기 차가 많으니까.
갈게 엄마.
음.
거기서 그냥 얼른 보내.
가보겠습니다. 어머니 고생하세요.
음, 음.
어, 고생 많았어, 우리
가보겠습니다.
예, 고생했어요, 사위.
사위. 아이고, 고생 많았어. 어.
예, 안녕히 가세요.
그네도 고생 많아서 힘들어서 어떡하냐?
예, 예.
아유.
안녕히 가세요. 예.
아니, 내일 간 다음에 왜 다 가? 엄마 빨리 타. 어, 그래, 잘 가. 좀 이따 갈라 그랬는데. 어. 이게 니네 차야? 어, 잘 가. 안녕히 계세요. 어, 어, 고마워. 아, 안 했으면 아저씨 금방 갔다 오고. 어, 잘 가. 어, 고맙다.